네, 안녕하세요. 엔라이트랩의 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시거나 또는 온라인 쇼핑몰을 계획하시거나 어떤 물건을 파는 분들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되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거 한번 보시죠.
따스한 햇살 아래
어, 신발이 이렇게 잘 돌아가죠. 삼백육십 도 이렇게 돌아가는 영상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디피되어 있는 여성의 목걸이가 이렇게 예쁘게 돌고 있어요. 근사하죠? 자, 화면에는 여기 여성분이 있는데 우선 이 여성분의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자, 여성분의 얼굴이 비슷해요. 그죠? 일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관성을. 이 모델의 얼굴이 일관성을 갖고 옷을 바꿨습니다. 자, 이 부분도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영상을 제작이 됐어요. 자, 모델에게 옷을 착용시킨 다음에 삼백육십 도 영상을 보여준다면 소비자들에게 좀 더 어필할 수 있겠죠. 자, 지금 웨딩드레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웨딩드레스를 입고 삼백육십 도를 보여줘요. 자, 이쪽 영상도 보겠습니다. 자, 옷을 입고 걷고 있죠. 자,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촬영을 하려면 기존에는 굉장히 좀 복잡한 구조를 띄웠습니다. 제가 제미나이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이런 장면을 촬영하려면 어떤 장비가 필요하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우선은 이 영상을 얘가 인지하고 있죠. 나이키 덩크 로우 블랙 화이트 신발이라고 얘가 이 영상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필요하고 조명이 필요하고 촬영 보조 장비도 필요하죠. 턴테이블도 필요하고요. 어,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또 물어봤어요. 이걸 다 준비하려면 대략 비용이 얼마나 될까 하고 물어봤더니 어, 비용을 좀 뽑아주네요. 대략 삼백사십만 원에서 팔백칠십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이게 가격이 문제가 아니고 엔지니어가 필요하겠죠. 아, 그럼 나는 스튜디오를 활용하겠다. 그러면 스튜디오 섭외하고 프로덕션 섭외하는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자, 이런 비용들은 사실 예전에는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툴만 잘 사용한다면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강의 계획을 보면, 자, 구글 이미지 에프엑스로 우리는 모델 이미지를 만들 겁니다. 그런 다음에 드리미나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서 생성된 이미지를 변경할 거예요. 이 변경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옷을 바꾸거나 그 다음에 모자를 씌워주거나 신발을 바꾸거나 이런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들어진 이미지를 가지고 deevid 에이아이를 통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구글에서 구글 이미지 에프엑스로 들어갑니다. 자, 구글 이미지 에프엑스라고 검색해 보시면 이미지 에프엑스 랩스 구글 에프엑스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선생님들이 모델을 생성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검은색 운동화를 신고 정면을 바라보며 웃고 있는 이십 대 한국 여성이라고 프롬프트를 적은 다음에 만들기, 세로로 만들어야 되는데 가로로 만들었네요.
자, 가로 세로 비율을 다시 구 대 십육으로 세팅한 다음에 다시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그럼 여기서 선생님들이 원하는 모델을 다운로드 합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다운로드가 되겠죠. 다운로드, 저장 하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드리미나 에이아이로 가보겠습니다. 드리미나 에이아이. 자, 이 드리미나 에이아이는 선생님들이 캡컷 있잖아요. 캡컷에 회원가입이 돼 있으면 얘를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회원가입이 돼 있으니까 로그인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 사이트에서는 굉장히 재밌는 것들을 여러 가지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는 어, 이미지 생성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버튼 클릭. 자, 제가 여기 테스트한 이미지들이 있죠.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 요 버튼을 클릭을 하십니다. 요 버튼. 얘가 뭐냐면 참조 이미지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참조 이미지라고 돼 있죠. 참조 이미지를 클릭하신 다음에 선생님들이 방금 만든 모델을 불러옵니다. 자, 여기에서 사람 얼굴이라고 있어요. 사람 얼굴을 클릭을 하면 얘가 얼굴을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얼굴을 인식을 해서 이 얼굴에 맞게 우리가 쓰는 프롬프트로 바꿔줘요. 그래서 저장 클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참조한다고 돼 있죠. 이 이미지의 얼굴을 참조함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쓸게요. 자, 흰색 웨딩드레스를 입고 정면을 보고 있다. 반짝이는 흰색 구두를 신고 있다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머리 스타일까지 이렇게 지정을 해줬네요. 그리고 사이즈는 우리가 구 대 십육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버튼 클릭. 자, 이렇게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이미지가 네 개가 나오는데요. 어, 되게 아름답죠. 자, 여기서 우리가 다운로드를 하면 돼요. 마우스를 살짝 올려보면 이런 마크가 있죠. 여기 다운로드 하는 겁니다. 얘를 클릭. 자, 그럼 다운로드 저장. 자, 그 다음에 deevid 에이아이로 들어갑니다. deevid 에이아이. 여기 클릭. 저는 여기에 회원가입을 해놨는데 선생님들도 회원가입 하시고 여기에서 무료로 주는 크레딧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로그인 클릭. 저는 구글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측 상단에 보면 효과라고 있어요. 효과. 효과 버튼 클릭. 여기서 더보기 클릭. 자, 그럼 요런 애들이 나타나죠. 여기에서 제가 뭘 사용했냐면 에이아이 삼백육십 도 마이크로파 효과라는 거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효과 사용 클릭. 그럼 제가 강의를 준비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죠? 어, 굉장히 쉽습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보통 이제 칠백이십으로 놓고요. 이미지 버튼을 클릭, 쿡 클릭하고 선생님들이 제작하고 싶은 이미지를 업로드를 합니다. 얘가 업로드를 됐죠. 업로드가 완료가 되면 여기 생성 버튼이 활성화가 돼요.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시면 이런 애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만드신 다음에 우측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셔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들이 구글에서 신발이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
자, 신발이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어, 이미지 탭을 클릭합니다. 이미지 탭을 클릭하시고 선생님들이 마음에 드는 신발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서 마우스 우측 클릭, 다른 이름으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신 다음에 deevidAI에서 한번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시겠죠. 아니, 왜 구글 이미지 에프엑스나 드리미나 에이아이나 deevidAI가 다 이미지 생성이 가능한데 왜 이렇게 따로따로 작업을 하느냐. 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구글 이미지 에프엑스는 현존하는 무료 이미지 생성 툴 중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들고요. 얘도 이미지를 생성하지만 구글보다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장점이 이 이미지를 확장하거나 변경하거나 할 수 있는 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미나 에이아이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변경된 거를 deevidAI로 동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어, 이 작업 구조를 머릿속에 넣고 계시면 퀄리티가 좋은 결과물들을 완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좋은 하루 되십시오.